오늘은 마지막 날 삼십일 일 토요일. 아, 오늘 이삿짐을 하나 잡았는데, 아, 아침 여덟 시부터 한 어, 세 시간, 네 시간 하면 끝날 줄 알았는데 여섯 시간을 했습니다. 근데 그 서른세 살, 네 살 된 이제 뭐 결혼할 대상자와 이제 합친다고 오청에 갔는데, 아주 내가 보니까 내가 여섯 시간을 일하고 어, 십만 원을 받는 거예요. 야, 그 이 층, 삼 층에다가 이제 짐을 올려주고 이러는데 둘이가 했어요. 그런데 그 아주 그 어제 같이 일한 그 사람이 일을 안 잡더라고요. 그 사람은 이제 노하우가 있죠. 오래 해봐서. 그게 뭐 드럼 세탁기예요. 야, 그것 때문에 그거는 일을 안 잡는데 오늘 대단히 이제 실습을 했습니다. 왜 드럼 세탁기 네 명이 들어도 힘들더라고요. 왜 그렇게 무겁게 됐나 모르겠어요. 아주 혹독한 훈련을 했습니다. 그, 그래도 운동이라고 생각했죠. 예, 그 같이 우리 파트너, 파트너는 같이 일한 사람은 세무서 직원인데, 어, 우리 이제 제 아래, 나이가 아래인데, 그거는 이제 체력이 좋죠. 그래도 같이 이제 삼 층을 그냥 이삿짐을 오르내려서 냉장고 뭐 적은 거 하고, 제일 무거운 게 드럼 세탁기였어요. 이게 지게, 어, 사다리차를 해야 되는 건데 여섯 시간을 일하고 십만 원. 혹독한 훈련을 했습니다. 난 그래도 즐겼습니다. 중요한 것은 물류회사가 그 고객이라고 산 편을 든다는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고, 예, 들 수밖에 없겠죠. 근데 아주 나는 서른네 살 된 이제 그 이제 결혼을 하려나 봐요. 이제 합치니까 참 그런 며느리가 우리가 우리 집에 안 들어온 게 천만다행으로 생각합니다. 돈 욕심도 많고 상대방을 이해하지 않아요. 내가 지금 나이가 몇, 몇 갠데 그 같이 들어보고 이래 힘들게 한 걸 보고 아주 진짜 혹독한 훈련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저는 운동으로 생각합니다. 다음에는 이 일을 안 잡죠. 사다리차를 꼭 불렀어야 되는 거예요.
그 드럼 세탁기가 벽돌로 쌓여 있다 하더라고요. 그건 네 사람이 삼 층으로 올리기 너무 걸어서 힘들어요. 어쨌든 뭐 훈련으로 생각합니다. 음, 안식은 단순한 율법의 일부가 아니라 우상숭배와 같이 하나님과 관계에 있어 절대적으로 필요한 대전제이다. 안식하지 않는다는 것은 세상, 음, 세상을 섬기는 우상숭배와 같다는 것이다. 안식하지 않으면 세상의 노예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우상숭배와 다, 다를 바 없으며 세상의 노예가 된 이상 하나님의 구원은 그만큼 어렵게 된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안식을 철저히 요구하셨다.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 포로로 잡혀간 것도 안식년과 희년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이다. 안식, 안식은 희년 사역의 핵심적 내용이다. 안식을 주시기 위해 예수님의 희년 사역이 있는 것이다. 세상의 노예로 살던 우리를 십자가의 보혈로 해방시켜 주심으로 노예로부터 안식을 주셨다. 그러나 노예에서는 해방되어 있어도 우리의 노예 근성과 신분을 바뀌지 않는다. 즉 여전히 우리는 내면을 학대하고 용서하지 못함으로 늘 긴장하고 피곤하게 살 수밖에 없는데 용서의 은혜를 통해 우리의 영은 안식할 수 있도록 해주셨다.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 생활을 안식과 은혜로 누리지 못하고 뭔가 모르게 노예로서 살아가려고 했기 때문이다. 그들의 실패하고 말았다. 가나안에서 모든 싸움을 끝내고 또 다윗이 모든 전쟁을 끝내고 안식에 들어간 것처럼 우리의 영도 영적 싸움에서 승리한 다음 예수님이 주시는 영원한 안식으로 들어가야 하게 하신다. 우리는 일과 사역을 얼마나 열심히 하는가에 따라 그 신앙, 신앙의 정도를 가늠하려는 노예의 습성에 젖어 있다. 그러나 신앙은 일보다 안식을 통해 그 깊이를 더해간다. 이것이 하늘의 법칙이다. 안식하지 못하는 나의 몸과 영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안식이다. 우리에게는 최소한의 일용할 일 외에는 필요하지 않다. 우리에게는 안식을 주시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계시고 예수님이 모든 일과 사역을 이미 이루셨기에 우리는 믿음으로 나가야만 하면 된다. 우리는 할 것은 일이 아니고 주님을 사랑하고 그 사랑을 누리는 것이다. 바로 그 사랑이 안식인 것이다. 안식을 아무것도 하지 않는 소극적인 율법이 아니고 주님을 적극적으로 사랑하고 예배하는 것이다. 생명이 가장 원하는 것이 사랑이고 생명을 주신 주님을 사랑하고 이 생명을 사랑하고 돌보는 것이 바로 안식의 핵심이다. 참된 믿음은 세상을 떠나고 끊는 안식을 통해서만 가능하다. 따라서 진정한 일과 사역은 안식을 통해 이루어지는 것으로 안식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가능한 것이다. 안식의 주인은 예수님이다. 그리고 예수님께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다. 진정한 안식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부활을 통해 이루어지는 때문이다. 음, 오늘은 일이 끝나고 파크 골프에 와가 한 바퀴 돌고 차에서 이렇게 책도 읽고 쉬, 쉬면서 유튜브를 만드는 것입니다. 아, 이제 이 이천이십삼 년이 몇 시간 남지 않았네요. 아, 또 화이팅 하시고 사랑합니다.